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창작자 조아자입니다. 네, 그래서 중고물건 무료나눔 가이드 시작합니다. 네, 뭐 그래서 네, 이거를 뭐 지금 중고물건 무료나눔 하고 있는 장면이고요. 네, 진짜 중고물건 무료나눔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네, 이거는 이 화면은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요. 네, 그때 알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뭐 중고물건 무료 나눔을 했던 네, 내역들인데요. 일단 맨 처음에는 블로그를 활용을 해서 이제 블로그에서 신청받아서 이제 나눔을 좀 소소하게 했었어요. 뭐 그러다가 이제 중고물건 무료 나눔을 본격적으로 하려고 번개장터를 시작을 했죠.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택배 거래나 우편 거래 등으로 무료 나눔을 했었는데, 어, 그렇게 결정했던 이유가 있었어요. 그 당시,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제 당근마켓은 별로 활성화되지 않은 시절이었죠. 네, 그랬었고 그 당시에는 번개장터가 훨씬 유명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당근마켓에 이제 뭐 물건을 올려도 이제 잘 팔리질 않더라고요. 그러고 이제 주변 사람들만 이제 당근마켓은 팔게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배송비 없는 건 좋은데 이제 사람, 그러니까 어, 사람의 풀이 적다 보니까 이제 내가, 내가 내놓는 물건을 이제 관심 있는 사람이 적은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거래가 잘 성사가 안 돼가지고 이때는 이제 당근마켓을 이제 사용을 하려고 생각을 하다가 못하고 이제 번개장터로 이제 옮기, 옮기게 됐죠. 네. 이제 당근마켓은 이제 주위 사람들한테 팔게 되지만 이제 번개장터는 전국에 있는 사람들한테 팔 수 있는 뭐 그런 시스템이었기 때문에 네, 번개장터를 이용을 했었고, 근데 번개장터도 단점이 있어요. 이 나중에 더 자세히 설명드릴 건데, 네. 그래서 이제 워드프레스 사이트를 아예 네, 구축을 해가지고 이제 나눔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뭐 그거를 하다가 이제 좀 워드프레스 사이트를 직접 구축하는 것에 한계를 느껴서 다시 이제 플랫폼으로 돌아온, 그때는 이제 당근마켓으로 다시 돌아온 거죠. 네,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된 건데, 블로그에서 무료 나눔하는 것도 장점이 있어요. 일단 블로그에서 무료 나눔을 하면 사람들이 이제 블로그 이제 무료 나눔을 받는 걸 싫어하는 사람은 없거든요. 네, 그래서 블로그 활성화에 이제 도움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블로그를 사람들이 이제 무료 나눔 받기 위해서 이제 찾는 사람들이 좀 생기기 때문에 블로그가 좀 더 오는 사람들이 많아지고요. 그리고 이제 블로그에 대해서 한 이제 좀 무료 나눔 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다양한 의견을 받거나 아니면 이제 내 블로그 중에 뭐 이런 의-, 이런 내용 좋았, 어떤 내용이 특히 좋았냐, 어떤 내용이 좀 안 좋았냐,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장점이고요.
그거에 비해서 이제 단점은 이제 거래를 하는 것이 이제 시스템적으로 좀 번거로운 측면이 있고요. 왜냐하면 블로그라는 플랫폼 자체가 사실은 무료 나눔을 위해서 이제 좀 구축된 플랫폼은 아니다 보니까 이제 거래를 하려면 이제 좀 많은 절차들을 거쳐야 되는, 네, 그런 부분들이 좀 시스템적으로 번거로운 측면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택배 거래를 할 때 이제 배송비가 발생을 하잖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블로그에서 이제 블로그에 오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이제 내 주위 사람들은 아니겠죠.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택배 거래로 이제 물건 보내줘야 되는데 그럴 때 이제 배송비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 그래서 이제 번개장터로 옮겼죠. 네, 근데 이제 번개장터로 옮기는 옮기는 것의 장단점이 또 있어요. 일단은 장점은 이제 전국에 있는 사람들한테 나눔이 가능하고 이제 붐비는 플랫폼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므로 이제 거래가 쉽게 성사되는 장점이 있고, 이제 그렇다 보니까 필요한 사람들한테, 진짜 필요한 사람들한테 내 물건이 갈 가능성이 높은, 높은 게, 네, 장점이죠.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좀 전국의 다양한 사람들한테 나눔을 하다 보니까 또 다양한 종류의 물건을 또 나눔할 수 있는 게 또 장점입니다. 어, 그런데 비해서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 이제 나눔을 계속 하다 보면 이제 나눔을 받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이제 좀 뭐, 좀 뭐 당근 거지, 뭐 벙, 바, 당근 거지 비슷하게 번개장터에서도 거지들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무료 나눔만 받고 싶어 하는. 네. 그래서 이제, 어, 무, 공짜로 이거, 이거 공짜로 모든 것을 다 받고 싶어서 이제 그거를 이제 돈으로 환산하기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고정적으로 이제 또 클릭도 엄청 빨리 해요. 그런 사람들은. 그래가지고 고정적으로 들어온 사람들이 이제 계속 혜택을 받게 되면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죠. 네, 그런 문제가 있고요. 또 택배 거래이기 때문에 이제 기본적으로 배송비가 발생하는 것, 그리고 중고거래 플랫폼이다 보니까 이제 좀 대화를 하면서 이제 좀 거래 성사시켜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비대면 응대가 필요한 뭐 그런 부분들이 좀 단점이고요. 또 사 번은 진짜 생각, 생각하기가 쉽지 않을 건데 나눔을 악용한 사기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택배 거래인 거를 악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내가 착불로 이제 받겠다라고 해놓고 이제 안 받아요. 착불로 이제 물건 안 받고 이제 그래서 아, 왜 물건 안 받냐 이렇게 전화를 하면 어, 내가 못 받았으니까 돈 물어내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무료 나눔의 시스템, 택배 거래 시스템을 악용하는 거죠. 그런, 아, 나눔을 악용한 사기꾼들이 있다는 게, 예, 이제 또 번개장터의 단점인데, 사실 직거래를 하면 이런 시스템이 좀 없어지긴 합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런 데서는 좀 당근마켓의 장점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워드프레스를 이제 직접 개설을 해서 이제 좀, 네, 자체 플랫폼에서도 나눔을 해봤는데 이것도 장점과 단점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의 장점은 이제 워드프레스라는 것 자체가 이제 자동화가 많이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비대면 응대가 거의 필요하지 않다. 이게 장점이고, 또 자체 플랫폼이기 때문에 사실 워드프레스는 이제 상점 기능만 하기 위해서 태어난, 네, 플랫폼이 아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블로그 기능도 얹을 수 있고, 뭐 아니면 일반 홈페이지 기능도 얹-, 얹을 수 있고, 이렇다 보니까 이제 다른 기능과 병-, 결합하거나 병행하는 것이 가능해요. 그리고 심지어는 워드프레스는 사실 피에이치피 프로그래밍 언어로 이루어졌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내가 진짜 원하는 기능, 뭐 계산기 기능 이런 것도 얻는 게 가능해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좀 뭐 식품업계 같으면 이제 식품업계 계산기 이런 것들도 막 얹을 수 있고, 이렇다 보니까 어, 이런 데서 좀 장점이 있는 뭐 그런 플랫폼입니다. 네. 그리고 단점이라면 이제 나눔을 노리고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혜택을 받는 뭐 그런 부분들이, 네, 여전히 여기서도 이제 뭐 번개장터에서도 이런 문제가 있지만 여기서도 그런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택배 거래 시 배송비가 발생하는 뭐 그런 부분들이 또 단점이라고 할 수 있죠. 나눔을 노리고 고정적으로 들어온 사람들이 혜택을 받음, 이거는 좀, 어, 체감상, 네, 당근마켓에서는 좀 덜하긴 한 것 같아요. 네, 그, 왜냐하면 당근마켓은 이제 그 판매자 셀러를 이제 좀 뭐 즐겨찾기 하거나 뭐 그런 시스템이 딱히 없거든요. 네, 그래서 좀 이게 좀, 네, 자, 당근마켓의 장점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택배 거래 시 배송비가 발생. 네, 이거는 뭐 전국을 대상으로 하니까 이것도 당연히 이런 차-, 단점이 생기겠죠. 그리고 이제 삼 번이 좀 치명적인데, 고유의 플랫폼이잖아요. 이게 워드프레스 내가 개설한 사이트에서 나눔을 하는 거니까. 그렇다 보니까 고유의 플랫폼에 들어온 사람 별로 없어서 이제 거래가 쉽게 성사되지 않는 뭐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뭐 회사 홈페이지, 이제 입사 지원을 할 때도 이제 진짜 회사 홈페이지, 그 진짜 관심 있는 회사 홈페이지 들어가서 직접, 네, 지원을 하는 이런 거는 사실 대기업 아니면 잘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런 게. 네. 그래서 일단 현재 시 알게 된 점이 있는데, 어, 좀 이거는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시스템적으로 이제 번개장터에서 무료 나눔을 하는 것은 불가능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옛날, 옛, 옛날 얘기이기 때문에 이게 번개장터에서 무료 나눔이 가능했던 거고, 이제 한 작년 사월인가? 그때 이후로 이제 시스템적으로 번개장터에서 무료 나눔을 하는 것이 불가능해졌습니다. 왜냐하면 중고 나눔 플랫폼은 대체로 나눔하는 사람이 플랫폼을 이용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제 그 수수료로 먹고 살잖아요. 그래서 뭐 안전거래도 도입하고 뭐 여러 가지 하는 건데, 예, 무료로 돈 안 받고 나누는 사람한테 수수료를 떼먹어서 이제 장사를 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나눔한 사람이 플랫폼을 이용하는 것을 이제 중고나, 중고거래 플랫폼들이 좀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당근마켓 같은 경우는 좀 나눔한 사람이 플랫폼을 이용하는 것을 그래도 좀, 네, 싫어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유를 생각해 보니까 이제 그 돈 안 받고 나누는 그 사람한테 수수료를 떼, 떼, 아, 그러니까 돈 받고 나누는 사람한테 이제 수수료를 떼먹는 시스템이 아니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좀, 네, 그런 부분에서 좀 차이가 생긴다라는 것이고, 결국은 이제 이번의 문제 때문에 자체 플랫폼이 필요하지만 이제 자체 플랫폼을 구축해서 활용하는 것도 문제가 있죠. 왜냐하면 이제 홍보가 잘 안 된다는 게 제일 큰 문제죠. 네, 그렇다 보니까 한정적인 사람들한테 계속, 네, 물건이 가고, 네, 뭐 진짜 뭐 불 이제 뭐 당근 거지 비슷하게 이제 또, 네, 사이트 거지 뭐 이런 게 생기는 거죠. 네, 그렇다 보니까 자체 플랫폼을 활용하더라도 결국은 홍보 문제 때문에 기존 중고거래 플랫폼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다. 뭐 이런 문제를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이런 단점에도 불구하고 좀 장점이죠. 네, 중고거래, 그러니까 중고 물건 무료 나눔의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 돈을 적게 들이고 나눔을 도울 수 있다. 뭐 이런 거 있고, 예, 중고니까, 네, 새 거 사는 것보다 돈이 적게 들겠죠. 네, 그리고 예, 뭐 버릴 수도 있는 물건이 필요한 사람한테 갈 수 있다. 뭐 그리고 봉사활동을 하는 것보다 시간 소모가 더, 덜하면서 남 도울 수 있다. 어, 뭐, 뭐, 남 돕는 건 똑같은데 이거는, 네, 봉사활동보단 기부에 가까운 행동이니까, 네, 아무래도 봉사활동하는 것보다 시간은 조금 들겠죠. 중고를 이제 무료 나눔에서 없애는 거기 때문에 집 정리의 효과가 있으므로 결국은 도, 공간을 벌고 돈은 번, 버는 것이다. 이건 무슨 소리냐면, 어, 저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재화가 결국은 부도, 부동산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좀 집 정리를 해서 이제 물건을 좀 비우면 이제 좀 그만큼의 이제 공간을 확보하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결국은 부동산 값을 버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좀, 네, 집 정리가 굉장히 사실 좀 중요한 건데, 네, 그런 부분에서 장점이 있는 거죠. 어, 돈을 벌려면 공간 싸움에서 이겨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이제 안 쓰는 물건은 제때제때 버려주면, 네, 그런 것들이 좀, 네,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데 도움이 되고 결국은 돈을 버는 길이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또 좋은 점이 또 거래 과정에서 물건의 선호도, 제품 트렌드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다. 뭐 이런 것들도 있어요. 근데 이건 좀 부차적인 거고 일단은 위에 네 번, 네 개가 좀 더, 더 큽니다. 사실 뭐 마케터도 아닌데, 어, 사실 저희가 마케터도 아닌데 뭐 물건의 선호도 알아서 뭐 하겠어요. <laughs> 네, 뭐 그렇, 그렇긴 하죠. 네. 그리고 이제 현재 나눔에서 이제 좀 주의할 점. 번개장터 무료 나눔이 불가능해진 시점, 그 시점을 전후로 이제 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정도였죠. 네, 그때가 이제 우편으로 물건 나눔을 하는 것이 사실상 거의 불가능해졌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종이류 이런 것들은 나눔이 가능한데요. 좀 부피가 조금 있는 것들은 이제 나눔이 거의 불가능해지고, 네, 좀 뭔가 좀 다른 게 들어있다 이런 게 의심되면 이제 네, 우편으로 안 보내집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물건들은 이제 좀 어떻게 좀 처리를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허-, 하여튼 이제 제대로 물건이 가질 않습니다. 음, 이거에 대한 이유는 사실은 이해는 돼요. 왜냐하면 이제 우편으로 마약을 보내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요. 어, 그런데 이제 마약을 보내면 진짜 안 되겠죠. 큰일 나죠. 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우편으로 나누는 것까지 이제 일일이 조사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마약 거래를 막기 위해서 이제 우편 나눔을 이제 일, 일반 우편으로 물건 나눔을 하는 것이 이제 이런 것을 좀 막아놨다라고는 하는데, 사실 네, 중고를 무료 나눔하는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안 좋아진, 안 좋아진 변화죠. 네. 왜냐하면 이제 그만큼 싼 값에 이제 무료 나눔을 하는 것이 이제 불가능해졌기 때문에 네, 이게 좀 안 좋아졌습니다. 네, 그래서 뭐 비대면 물, 물, 문고래 거, 문고리 거래, 문고리 거래 뭔지는 이제 알 거예요. 이게, 어, 내 집, 집 문 앞에 바로 이제 물건을 갖다 놓는 뭐 그런 방식으로 이제 거래를 하는 건데, 이런 경우는 이제 물건이 크면 상관이 없는데 물건이 작으면 좀 분실될 위험성이 높아서 어, 좀 우체통이나 뭐 소화전 공간 이런 것들을 좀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좀 보통 이제 좀 가끔씩 이게 아파트 같은 경우는 청소를 해요. 그러면 이제 청소를 하다 보면 물건이 작으면 이게 또, 네, 이게, 네, 중고거래를 하는 물건이 아니라 이건 버리는 물건이다 이렇게 좀 청소하시는 분들이 좀 오해를 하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을 좀 방지를 하-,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나눔 시 이제 받는 사람의 닉네임, 받는 사람의 본명 뭐 이런 것들을 명시를 해줘야죠. 네, 왜냐하면 보낸 사람의 뭐 닉네임을 명시하는 거는 이제 사실 좀, 네, 오해의 소지가 있고, 네, 좀 남을 배려하는 행동이 아니죠. 그리고 이제 아, 이런 하, 이제 나눔을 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생기는데 여러 제품을 각기 다른 사람들한테 나눔할 경우가 반드시 생겨요. 네, 왜냐하면 이제 집 정리를 하다 보면 이제 여러 가지 제품이 생기는데 그런 것들을 다 똑같은 사람이 가져가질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각기 다른 사람들한테 나눔할 때, 네, 뭐 받는 사람의 닉네임이 다 다르기 때문에, 네, 그거 당연히 명시를 해줘야죠. 네, 그래야지 이제 알맞는 사람한테 이제 물건이 가겠죠. 네, 그래, 그러고 도, 두 개 이상의 물건을 동일인한테 나눔 시, 뭐 이런 경우에는 이제 후기에 코멘트를 이제 계속 달다 보면 이제 성의 없는 커-, 코멘트가 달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 물건을 나누는데 코멘트를 다는 것은 이제 결과적으로 상대에 대한 예의가 아니게 되는 뭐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맨 밑에 있는 경우는 사실 흔하진 않아, 않기 때문에 사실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위에 세 개만 좀 조심을 하면 됩니다. 당근마켓, 네, 제 계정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서 지금 당근마켓을 들어가죠. 당근마켓 들어가면 나의 당근. 네, 그래서 뭐 나눔은 습관 이거 붙어 있고 판매 물건 뭐, 네, 이 정도 돼 있는데, 네, 다 나눔입니다. 네, 옛날에 네, 좀 거래를 한 적 있는데 요새는 네, 거래는 거의 안 하고요. 나눔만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내역이 있다. 다음 보여드렸고, 그리고 최근에 추가된 사항이 있는데, 어, 청소 정보 공유 블로그로 사용할 예정이었던 계정이 있어요. 이게 따, 다른 계정인데 여기에 이제 중고물건 무료 나눔을 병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예, 그래서 최근에 네, 그래서 이거를 직접 보여주면서 시연을 할게요. 원래 있는 사이트는 조아하자 점 컴이죠. 이거는 네, 제가 유튜브에도 공유를 해놨기 때문에 다들 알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좀 아이티 관련된 어떤 소스들 좀 받을 수 있게 제가 해놨죠. 네. 그래서 뭐 리소스들 받을 수 있게 해놨고, 해놨고, 네, 그리고 블로그에 이제 아이티 관련된 정보들도 좀 올리고 있습니다. 네, 이게 사실 메인이고요. 사실 뭐 청소는 메인은 아닌데 클리닝 스터디 청소를 하다 보니까 청소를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중고물건 무료 나눔 할 만한 물건들이 좀 생기더라고요. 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이제 아, 어, 당근마켓에만 올리는 것보다는 이제 이 사이트랑 같이 병행하는 게 네, 더 효과적으로 무료 나눔 되겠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해서 네, 여기 부-, 무료 나눔 보면 지금 하나 올려놨는데 네, 어, 아직 많이 올리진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거 재고 한 개 있고, 아무래도 당근마켓을 더 자주 보기 때문에 네, 빠른 배송을 원하시면 이제 바-, 당근마켓을 이용을 하시는 것을 좀 더 부탁을 드리고요. 네, 이건 사실 좀 서브로 쓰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뭐 그렇게 좀 자주 확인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다. 네, 그거 좀 네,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뭐, 뭐 이걸로 끝인데, 어, 또 네, 공유할 사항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를 열 건데요. 구독자 이벤트는 이제 어디에서 보면 알 수 있냐면 클리닝 스터디 점 컴, 네, 여기 들어갔었죠. 네, 여기 들어와서 중고 나눔 물건 무료 나눔의 상점에 가면 네, 구독자 이벤트 상품이 올라와 있어요. 제가, 제가 아직 구독자 이벤트를 열지 않아서 이제 지금 이제 재고를 영으로 해놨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신청이 안 될 건데요. 이거를 이제 구독자 이벤, 이벤트 열 대에 맞춰서 이제 네, 재고를 한 세 개를 설정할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신청을 하시면, 그래가지고 이제 배송 신청을 다 하시면 이제 좀, 예, 비규격 우표, 백 그램 이하짜리 비규격 우표를 보낼 수 있는, 우편을 보낼 수 있는 비규격 우표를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분한테는 열 개씩 보내드리고 세 번째 분한테는 여덟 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총 이십팔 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육백사십 원짜리 우표예요. 네, 그리고 제가 이 우편 보낼, 우표를 보낼 때 우편 배송을 할 거거든요. 네, 그래서, 어, 아마도 이게 시간 좀 걸릴 겁니다. 네, 그래서 음, 실제로는 이제 우편 배송을 받는데 한 일주일 정도 보통 걸려요. 그래서 그것보다 좀 더 걸릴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좀 느긋하게 기다리다 보면 이게 네, 이벤트 상품이 도착을 할 겁니다. 네, 그래서 뭐 이거 알려드리는 이유는 어, 일단 구독자분들한테 감사한 마음도 있고요. 네, 그리고 어, 사실 우편이 좀 제한적이긴 하지만 무료 나눔을 할 수 있는 좋은 네, 좀 도구 중에 하나긴 하거든요. 아직도. 그래서 이제 좀 무료 나눔을 여러분들도 이제 좀 시-, 실천을 해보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이제 취지에서 네, 음, 이런 거를 공짜로 난, 공짜로 하면 더 좋잖아요, 사실. 네, 그래서 이제 우편, 우편 배송을 할 수 있는 우표를 보내드립니다. 네. 뭐 이거는 무료 나눔 말고 다른 데 쓰셔도 상관없어요. 네, 딱히 뭐 이제 뭐 용도가 뭐 정해졌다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네, 그래서 뭐 개인적인 용도로 쓰셔도 되고, 네, 그래서 우표, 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분한테는 열 개 보내드리고, 세 번째 분한테는 여덟 개, 예, 그 육백사십 원짜리 백 그램 이하를 보낼 수 있는, 네, 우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구독자가 아니라도 사실 신청만 하면 나눔이 가능한데, 네, 예, 아무래도 제 메시지를 본 사람은 구독자일 확률이 높겠죠. 네, 그래서 구독자분들한테 이제 좀, 네, 이제 보답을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네, 지금까지 디지털 창작자 조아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재미있으셨나요? 도움이 돼서 좋으셨나요? 여러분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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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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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